일단은 좋은 아침입니다. 지금 현재 시각은 여섯 시? 아니, 유월 사일에 열 시 구 분입니다. 오늘은 일요일이고, 그래서 계획을 다시 짜고 지난 한 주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야 되는데, 예, 일단은 어떻게 됐는지 먼저 알려드릴게요. 일단 유월 일일 날 금요일 날에 제가 영상을 찍었죠. 그냥 코멘트를 지금 달았고, 어, 일단은 학원에 대해서 제가 스스로 공부해서 보여드리는 중요한 일이 생겼다고 했었고, 그래서 그것을 진행하는 도중에 조금 문제가 생겼다는 걸 고백하는 게 금요일 영상이었는데, 분석으로는 여러 개가 있겠죠. 일단은 어떻게 했냐면, 어, 그날 하루 종일 정말 틈만 나면은 계속해서 쉬는 시간에는 자습실에 가서 계속 공부를 했어요. 그 시간에 수학을 했고, 그래서 일단 제가 목표한 양까지는 많이 해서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선생님이 검사를 안 하셨고, 어, 선생님이 저를 한 주 더 그냥 믿어주시기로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주까지도 어떻게 보면 기회가 생겼어요. 그래서 한 번 더를 하면 되고, 그래서 그걸 어떻게 할지도 계획을 세워놨고요. 일단은 그냥 첫 번째는 그거고, 어, 그리고 이제 영상 같은 경우는 한번 쭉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그건 안 했고, 규율, 규율은 계획이 없는 것은 잘 하지 않기로 만들고 이제 지켜서 그 규율에 힘을 좀 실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제 조회수가 평균 십 회 정도 나오는데 한 일곱 명, 여덟 명 정도 본다고 생각하면은 이 영상도 비슷하게 그렇게 보게 되겠죠. 일단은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첫 번째로는 이 영상 더보기란을 보면은 제가 영상마다 조금씩 요약해 놓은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걸 보시면서 보면은 훨씬 더 빨리 볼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이제 영상을 길게 길게 찍지 않고 짧게 찍으려고 해요. 영상에 대한 원래 의미와 그리고 조금 저 스스로 시간도 관리할 겸 좀 줄여보기로 했고, 그래서 오늘 어떻게 할지 먼저 계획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내일은 계획이 얼마나 이행됐는지 알려드리고, 그 다음 날은 또 그 전에 계획을 보고 그 다음에 그 다음 계획 어떻게 할지도 보여드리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먼저 이건데요. 뭐라 적혀있냐면 아, 일단 그거 먼저 하겠다. 일단 지금은 시험 약 삼십 일 남았고 약 사 주쯤 남았어요. 사 주하고 이틀 남았는데, 그래서 오늘은 시험 사 주차 계획 중에서 못 지켜진 것과 시험 삼 주차 계획을 융합해서 진행을, 아, 그거를 만들어서 이제 진행을 할 준비를 마칠 거고, 그리고 지금 저 중요한 사건이 토, 일, 월, 화 사 일을 안 가요, 학교를. 그런 말이 이제 제가 스스로 할 수 있는 시간이 더 많이 늘어났던 거고, 그거를 어떻게 쓸지도 조금 계획을 잡아놔야겠죠, 전체적으로. 그 다음에 음, 그 정도가 새해 뉴스가 되겠네요. 일단 수학을 어제 이제 한 텀이 끝났잖아요. 일주일 동안에 선생님의 인정을 받기 위한 치열한 사투라고 해야 될까요? 그게 끝이 났는데, 수학의 암주가 끝났다. 이제 개념과 문제에 비율적인 고려가 필요한 시점이다. 일단 제가 다 보기, 제가 보려 계획한 거는 수업을 일 차로 듣고 수업 이 차, 그리고 개념 일 차가 바이블과 칸 아카데미를 통해서 보고, 그다음 바이블의 문제를 풀고, 그 다음에 진도 빼기, 그러니까 제가 푸는 문제집을 빨리빨리 푸는 거, 그 다음에 푸는, 푼 것 중에서 틀린 거를 보는 거, 그 다음에 그 중에서도 어려운 문제, 고난도 문제 같은 거를 푸는 거, 그 다음 마지막에 시험지로 반복하는 거를 짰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한 거에 대해서 체크를 표시를 한 게 이거고요. 어, 노트북 배터리가 없네. 빨리 충전 가져와야겠다. 됐다. 음. 예, 여기에 제가 쭉 다 하면은 체크를 할 거고요. 잘한 점은, 이번 주 잘한 점은 이제 진도감을 익히기 위해서 쭉 풀었더니 양이 나왔다. 제가 틀린 거를 중간에 한번 봤지만 그 다음 날은 다시 원래 나가야 되는 걸 나가는 식으로 계속 진도를 뺐거든요. 그래서 양이 제가 전에 했던 것 중에서 제일 많이 한 주가 이번 주고, 못한 점은 사이사이 시간 분배를 못했다. 제가 디버깅이라고 부르는 건데 시- 수학에 틀린 거를 혼자 고민해보고 왜 이렇게 틀렸고 왜 이 생각을 못했는지를 볼 시간이 없었어요. 그다음 개념을 더 보충할 시간도 없었기 때문에 계속 문제만 풀게 되었고, 결국에 고난도 문제로 위한 초석을 쌓지 못했고, 또한 조금 꼬이거나 계속 틀렸던 유형에 대한 보충이 안 되기 때문에 계속 틀리는 현상을 봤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바꾸느냐 보니까 이제 사이트, 어, 공부 사이트 같은 데서는 문제집을 아주 많이 돌렸고, 이제 친구한테도 물어보고 하니까 두 가지 정도로 나왔는데요. 수학 문제집을 collect 해가지고 많이 많이 풀어보는 게 하나가 있을 거고, 문제는 제가 지난번에 하다가 더 보충해서 이번에 하기로 한 거, 개념을 완전 파고 문제를 완전히 이해한 다음에 그 다음에 문제집 몇 권쯤 풀면서 계속 실전 감각을 익히는 거. 지금 말한 길이 차이도 그렇겠지만 전 두 번째 거가 더 마음에 들었어요. 뭐 친구한테 물어보니까 저보다 문제집을 세 권 정도 더 풀더라고요. 그래서 문제집을 이렇게 다 빨리 끝내고 한 권 정도는 더 빨리 한번 풀어보면은 또 좋을 것 같다. 그래서 계획을 세운 거는 토일 월화에 칸 플러스 바이블의 개념을 사 일 동안 수학적 귀납법까지 다 끝내고요. 어, 그리고 틀린 거 보는 거는 등차 수열까지 틀린 거를 쭉 보고 이제 수, 목, 금은 등비 수열이랑 시그마를 쭉 푸는 거예요. 풀고 음, 쭉 그때 그렇게 풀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앞에는 조금 더 완성도가, 오, 완성도가 있게 되고 뒤에는 한 번 정도 그래도 쭉 봤으니까 다시 수업 듣고 여쭤보고 여기도 잡고 그 다음 가면은 괜찮은 계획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수학을 그렇게 했고요. 오늘 일요일이라서 원래 교회를 가야 되는데 아, 또 이제 약간 교회 가는 게 연속성이 사라져가지고 가기가 빼는 게 그렇게 어렵지가 않네요, 혼자. 음. 아, 그리고 이번 사 일 동안 제가 이루고 싶은 게 첫 번째로는 동영상 보고 왜 이런 일이 있었는지 분석하는 거랑 두 번째는 규율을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영상 요약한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할 때 메모를 하면서 할 걸 이런 생각이 들지만 그거는 내일 어차피 보고 할 거기 때문에 상관없고, 규율, 규율과 규율이 왜 필요하냐면 제가 스스로 계획을 잘 안 지키거나 조금의 해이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가장 집중하기 좋은 폼은 규율로 제가 스스로를 억제하고 막는 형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규율이 필요하다 생각을 했고, 뭐가 있을까 또. 음, 음, 벌레가 들어왔다. 나갔지. 음.
네, 일단 지금 해야 될 거 크게 그냥 두 가지로 볼 수 있겠네요. 첫 번째는 규율, 두 번째는 그 계획. 그것을 내일 얼마나 이뤄냈는지 알려드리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내일 아침에 또 보시죠. 십 분 정도면은 그래도 길지 않게 잘 끊어낸 것 같네요. 음, 그리고 아, 하나 더 있다. 적어놔야겠다. 영상을 조금 더 구성세 있게 짜임새 있게 꾸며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어느 날은 이제 공부하고, 어느 날은 피아노 연습하고, 어느 날은 연습한 거 들려드리고, 어떤 날은 또 코딩 공부하고 식으로 영상 내에서도 조금 지금은 제 마음대로 찍어서 올리는 느낌이 강한데, 그것 또한 어떤 틀이 잡혀 있으면은 좀 더 흥미가 생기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일단 그래서 정리하면은 이거고요. 이게 내일 제가 얼마나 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내일 보시죠.